네, 수내동인데요. 오늘 바람이 어우 장난 아닌데요. 간판 떨어지고 나무 뽑히고 오늘 같은 날은 진짜 아무것도 하기 싫다. 일하러 왔는데 예, 오늘 외출 자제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나무가 뽑혔어요. 웬일이야. 어우. 예, 간판이 떨어졌네요.
이거 이거 한쪽으로 저리 더 날아가 버렸어 지금 한쪽하고 또.
아까 이거 쪼가리 다 있는 거 치우러 왔는데 어디 갔어요?
오늘 어디 갔다가 뭐
여기 막 떨어져 있더라고.
누가 가져갔는가 안 보이네.
안 보이네? 아, 저기다 치워놨구나. 저기 치워놨네요, 누가.
아,
다행이다. 다행히 이거 묶어도 안 될 것 같은데 눕혀놔야 돼요.
아니 잡고 있어요 여기서.
저 들어드릴게요. 예, 예. 중간에 들으세요, 중간에. 아니, 내가 중간 들어갈게. <laughs> 들을게요. 사람, 사람 안 다친 게 다행이지. 아까 전에 어머, 어머니 한 분 여기 지나가는데 이게 떨어져가지고.
야, 이거 사람 안 다치냐고 다행이다.
아니, 난 차 가지고 오는데 꽝 소리가 나더라고요. 그래서 보니까 어머니 지나가대 태연하게 또. 어, 깜짝 놀랐네. 네, 수고하셨어요. 아, 오늘 길 조심해야 되겠네요. 간판 밑에 조심하세요. 어우, 웬일이야. 커피 묻어. 오후에는 바람이 잦아들 것 같아요. 그 기상청 예보도 보고 확인을 해봤는데 그 비구름이 많이 올라갔더라고요. 그래서 아직 좀 바람이 세긴 한데 외출 오늘 자제하시고, 예, 방폭하셔서 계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뵐게요.